생리통은 왜 생기는 건가요?
아, 네. 생리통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특히 10대 친구들. 공부하다가 되게 힘들어하는 분들 많거든요. 이 생리통 참 골치 아픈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생리통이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하나는 1차성 생리통, 원발성 생리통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. 또 하나는 2차성 생리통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1차성 생리통은 우리가 산부인과적으로 검사를 했을 때 특별한 원인이 없는 거예요. 즉 골반 초음파를 했는데 특별하게 원인이 없이 다 깨끗한 상태를 1차성 생리통 또는 원발성 생리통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골반 초음파를 했는데 근종이라던가 아니면 선근증, 자궁내막증 이런 것들이 나올 경우에는 2차성 생리통이라고 합니다. 즉 원인이 명확한 경우를 2차성 생리통이라고 하는 거죠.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는 원인에 따라 달려 있겠죠.